와 어, 이렇게 차가 많지 필리핀 세부의 앙아시 랑고 천남 헤럴드와 예전에 캠핑을 간 이후로 몇년 만에 다시 왔다. 아이들도 방학했겠다. 가족들과 함께 물놀이를 하러 떠난다. 어, 어 Oh, oh what's Charlie. Charlie, you're here? Long oh. no time no see. How are you? How are you? I'm good. Who's the Kira, no. yeah. Kira? Kevin? No, no, other, other. Oh. Other brother. <laughs> I still remember you are swimming under the sea. Yes, uh. i good. Oh yeah, yeah. I, I put in my video before, a long time ago, uh. with, a, with a cabin and you go. Uh. But I think not, uh? not this time. I'm too good. Ah, not anymore? Uh, not anymore. Welcome to Philippines. Welcome to Philippines. I <laughs> <laughs> already Philippines. <laughs> <laughs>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It looks good. You look good. Yes. Mm. Uh, you, you're getting younger. Uh, getting younger? Yes. Now you become older. Oh, no. <laughs> more, more wrinkles and then become old. Oh, wala. Well, no. <laughs> <laughs> uh, Philippine. Philippine. Baganda. Oh, Hi, o Hello. <laughs> Philippine b <laughs> Welcome to my YouTube. Okay, Charlie. See you again. 안녕, <laughs> 사랑해. 알겠어. 저. 대박한 아, 와. 오. 어. 아. 아, 나이 목나오 또백, 똥 나오 또백. 와 이까지 참홍이 있다. 그간 바쁜 일이 있어서 영상도 못 찍고 아무 것도 못 하고 있었다. 방학을 꽤 일찍 했지만 집에서만 있었던 아이들, 아내 의 성화에 일단 올랑거 섬으로 오긴 했는데 물도 다 빠져버리고. 어디서 놀아야 될지모르겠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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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 e going to beach. Beach, my beach, yeah. Two fifty. Two fifty. t w i n c l u d i n g swimming pool. Uh -huh. And then. <목소리> all that. Three 이 e 와치 t c h first. It's n 나 t good. It's not good. It's not g o o 아 i 사 s 드 아. t good. It's n o 가자. o o d It's not good. It's not

보는 맛에 삽니다. 음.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 버린 필리핀의 풍경. 전에는 어딜 가든 바닷가만 봐도 기분이 좋았는데 이제는 어지간한 에메랄드빛 바다를 봐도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 하지만 볼 때마다 새롭고 즐거운 건 역시 아이들의 표정. 뭐예요? <laughs> 왜? 피크닉 하는 것 같아? 이스 피크닉 갔다 오늘의 마루타 임봇 반대편 섬으로 건너갈 수 있는지, 도 전해 본다. Okay. 저기 워킹해 볼까? 빨로해 보자. 저기 워킹해 보자. <laughs> 아. 아 이거 <이것> 좀 봐. 올라. <laughs> 저기 가 보자. 저기 언니 오빠들 가는데 가 보자. 저 안에 뭐가 있는 건가? 사람들이 자꾸 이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네요. 과연 저 안을 저 안으로 들어가면 과연 뭐가 있을까요? 아, 어, 크랍? 어? 크일 <laughs> 로? 이쪽인가? 여기는? 아, 여기 여기 가자 여기 스어스케일데 스크래스. 저기? 스잘잡아가니 까니 응 또. 파이이팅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잠시 우리가 제대로 가고 있나 보다 일단 니까리 빨리 빨리 빨군요리 빨리 빨리 자동차는 고사하고 오토바이도 못 지나갈 것 같은데 트라이시클이 기다리고 있다 아 동네 사람들이 자꾸 왜 이쪽으로 들어가나 했더니만 이 트라이시클을 타고 저 섬까지 들어가는 거구나 아 사람들이 이렇게 타고 가네 <목소리> looks like only sea but there is a road? Uh. How did you come? <laughs> Looks like w a l l e y a l l e y road bar. 나만? <놀만> 나? 어. 어. 아, 대추야. Because of many always, always passing, <놀만> passing the다가 <dagat> rust. 많이 타야. 야. Because of <놀만> sea water, salt water. 아, 까니까니 잘도 왔네야. 와 여기 봐. 이거 엄청 많다. 이거 다 살아 있는 거야. 죽으라? <놀만> 뛰어? 아니야 이거 얼라 여기 안에 먹을 거 있어. 뛰어. <laughs> 매드맥스구나 매드맥스 <laughs> 와 이거 봐 오토바이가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간다 바닷속으로 <laughs> <laughs> 어, 아, <laughs> 들어간다 바닷로 <laughs> 들어간다 b 이제 y 대박 여기, 여기 봐바 바다. 오토바이가 바다로 갔어. 저기 길이 있다니. 대단하다 저 아저씨는 딱이 노선만 운영하시는구나 독점 노선이네 아저씨 빨리 런하자 <laughs>

가솔린 시아대척 네 콕! 콕사이클 <laughs> 바닷가에서 적당히 물놀이나 하려고 왔던 올랑고섬 오늘도 뜻밖의 발견을 하고 간다 맹고로 무슨 미로를 지나면 나오는 바다 한가운데 사막 그리고 그 가운데 정류장 다시 한번 와서 건너편 섬까지 가보고 싶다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인보너 <laughs> 얼어. 너 얼머스트 어... 응? <laughs> 빠따이다야. 막 그런 데 가면 안 돼. 베리 슬리퍼리. 네 볼소. <laughs> 아빠 딥. 네? 어, 어. 인본 아이디든텍 비디오 원머 타임에라. 너 미끄러지는 거였어. 좀... 미끄러져서 바다에 빠지는 거못 찍었어. <laughs> 계단으로 내려가서 갈씻으려고 했던 인본 <laughs> 계단에 끼어 있던 이기 때문에 미끄러져서 바다로 반쯤 빠졌다. 아 다칠 뻔했네. 하하, a l 오셨어요강정산네 강정. 이거 필란데, 20야? 500원. 그거 뭐야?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진짜. 불가사리 알인가? 응. 그거까지 넣네아 진짜. 너다 넣어? 이거 셔브셔브, 나 니. 이지 나. 자, 어. 아, 뭐야? 그거 치과, 집과, 치과에요?